안녕하세요 여러분. 또 영상 시작부터 생얼로 등장한 다다이고요. 제가 카메라를 왜 켰냐면 제가 구월 이십일 날 교수님 결혼식을 가요. 그러니까 한 육 일 정도밖에 안 남은 건데 제가 하객룩이 없어가지고 하객룩을 급하게 시켰거든요. 근데 제가 입으려고 하는 옷이 금요일 전에 출발을 한다는 거예요. 금요일까지는 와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지금 그것 때문에 급하게 조금 택배를 시켰고요. 혹시 몰라가지고 상의를 두 벌 정도 더 시켰는데 제가 이십구일부터 시월 구일까지 길게 회사에서 이제 휴무가 있어가지고 그날 이제 또 본가를 내려가는데 본가 내려가서 시월 삼일부터 사일까지는 또 저희 가족이랑 저희 엄마 친구분 가족이랑 해서 경주를 가기로 했어요. 일박 이일로. 그래서 그때 입을 옷이랑 제 친구들도 다 본가로 내려올 테니까 또 오랜만에 만나서 술 좀 마시려고 그때 또 입을 옷까지 해가지고 총 상의를 세 벌을 산 거예요. 상의를 세 벌을 샀는데 제가 교수님 결혼식 때 가려고 입은 옷이 하필이면은 금요일 전에 출발을 해가지고 이제 잘하면은 제가 이제 친구들이나 경주 갈 때 입으려고 산 옷을 그때 결혼식에 입을 수도 있을 것 같다. 그래서 그 옷을 여러분들께 뭐 시켰는지 궁금하실 수도 있으니까 그 옷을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버뮤다 반바지를 시켰거든요. 얘가 지금 버뮤다 반바지인데 제가 버뮤다를 한 번도 입어본 적이 없어서 너무 궁금해가지고 사실은 내일 한 번에 이 택배 세 개 온 거 같이 뜯어보려고 했는데 너무 궁금해서 참지를 못하고 지금 먼저 얘만 뜯어볼게요. 이 각도 오랜만이죠? 아! 어, 좋았어. 오! S 사이즈로 시켰고요. M은 좀 클 것 같아서 S 사이즈로 시켰습니다. 아, 지금 밥을 돌리고 있어요. 오, 버뮤다 팬츠. 짠! 이게 버뮤다 팬츠고요. 한번 난생 처음 버뮤다 팬츠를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고 올게요. 자, 보여드릴게요. 착용샷을. 약간 이렇게. 오! 버뮤다 팬츠를 처음 입어보거든요. 근데 지금 길이가 이렇게 여기까지 와요. 근데 제가 봤는데 일단은 종아리가 안 보이고 양말도 이렇게 여기까지 올라오는 거 신으면은 다리가 되게 얇아 보여요. 물론 근데 제가 키가 백오십일이어가지고 키가 조금 작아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만족이고요. 제가 S 사이즈를 시켰잖아요. S 사이즈를 시켰는데 조금 째이긴 하거든요. 근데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 저 원래 S 사이즈 들어가지도 않았거든요. 막 배 이렇게 힘 풀면은 막 여기 엄청 튀어나오고. 근데 다이어트의 효과인가? S 사이즈도 잘 맞게 들어가요. 그래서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옛날에는 다리가 길어도 M 사이즈를 시켰어야 돼요, 허리 때문에. 근데 S 사이즈가 들어간다. 어, 내일 한번 버뮤다 팬츠 입고 가볼까? 얘 입으면 완전 약간 힙해지지 않을까요? 이렇게 딱 입으면? 어, 궁금해져. 어, 어, 나 멋있어. 뭐지? 나 왜 멋있지? 나 개멋있는데? 원래는 여기다가 이렇게 돼 있는 오프숄더를 입으려고 했는데 그게 취소가 돼가지고 다른 제품으로 다시 시켰어요. 제가 교수님 결혼식 때 입으려고 했던 그 파란색 블라우스 안 오면 어떡하지 했잖아요. 근데 그게 왔어요. 월요일날 출발 배송이 돼가지고 오늘 도착을 했고요. 어쨌든 그렇습니다. 짠! 짠! 이 패션입니다. 괜찮지 않나요? 저 버뮤다 팬츠는 처음 입어보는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한 시에 속눈썹 펌을 하러 가야 돼서 지금 열두 시 오십 분이거든요. 그래서 고데기만 하고 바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이랑 다른 펌인데 얘가 조금 더 여성스럽고 부드러운 컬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여기 앞에가 신생 모발이 자라고 있어가지고 좀 아쉽긴 하다고 하셨는데 어쩔 수 있겠나. 이렇게 또 한 달 반 만에 두 번째 펌을 했고요. 지금 두 시거든요. 그리고 제가 또 세 시에 하이드로 백샷 예약을 해놔가지고 그거 받으러 가기 전에 어제 먹다 남은 김밥하고 김치찜 좀 먹고 가려고요. 어쨌든 이제 목, 금 삼 일 뒤면은 교수님 결혼식이어가지고 제 현금이 오만 원밖에 없어갖고 오만 원 정도 더 뽑아가지고 가려고요. 하이드로 백샷 이 회차를 맞고 왔고요. 지금 집에 도착을 해서 어제 못 뜯어본 택배를 뜯어볼게요. 지금 하얀 색깔 바지가 왔고 파란 색깔 셔츠가 안 왔어요. 셔츠가. 일단 그럼 바지부터 뜯어볼게요. 아, 셔츠랑 같이 왔네? 잠깐만, 그러면 안 온 거 뭐야? 오프숄더. 어, 갈색깔 이렇게 돼 있는 오프숄더 걔만 안 왔어요. 그러면은 얘랑 이렇게 세트예요. 세트고 그다음에 얘가 리본 비스티랑 흰 티랑 같이 세트로 돼 있는 거 시켰고요. 제가 테무에서 미니 다리미를 시켰거든요. 근데 테무가 와야 되는데 내가 보기에 테무 안 올 것 같아. 금요일 전까지. 그래서 꾸깃꾸깃한 채로 입고 가야 될 것 같은데. 봐봐요. 되게 꾸깃꾸깃하죠? 바지는 사부를 시켰어요. N, S 사이즈입니다. 한번 입고 와볼게요. 짠! 이런 옷이고요. 바지는 사부 바지인데 약간 이렇게 A라인으로 퍼져 있어서 저의 이 두꺼운 허벅지를 가릴 수 있는 이런 바지를 택했어요. 그리고 저는 약간 제가 생각하기에 저는 스트레이트 체형이에요. 그래서 골반이 없으면서 이 허리는 또 또 있어. 그러니까 약간 일자, 통짜 체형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보면은 여기 끈으로 뒤에서부터 해서 끈으로 허리 라인을 잡아주면서 여기는 또 퍼져 있어서 허리 라인은 살리면서 또 A라인 바지로 이렇게 퍼지게 하면서 없는 골반을 만들어주면서 또 허벅지는 가리면서 다리가 얇아 보이게 해서 이렇게 시켰고요. 여기다가 가방을 메고 가면은 하객룩이 완성입니다. 사실 하객룩 하면은 좀 검은 색깔 안 튀는 옷을 좀 입고 간다는 선입견이 아니라 원래 그런 옷도 많이 입고들 가죠. 근데 그렇게 입고 가면은 제 생각에는 약간 검은색 옷들만 막 이렇게 입고 하면은 약간 좀 장례식장 같달까? 장례식장도 아니고 그리고 결혼식인데 하얀색만 아니면 솔직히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너무 튀는 색의 옷이 아니면 저는 이런 하늘색도 괜찮은 것 같고 노란색도 괜찮다 생각해요. 그래서 만약에 제가 나중에 지금 남자친구와 결혼을 한다면 내 결혼식장에서는 검은색 옷을 안 입고 와줬으면 좋겠어. 나는 조금 이렇게 밝은 옷을 입고 와줬으면 좋겠어. 그냥 막 하얀색, 올 하얀색이 아닌 이상 그냥 그것만 아니면 사진 찍을 때 좀 통통 튀게끔? 약간 그런 게 좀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 다음에는 비스티에 나시랑 반팔티 같이 있는 거. 음, 이렇게 라운드 반팔티랑 비스티에가 같이 있는 옷이에요. 얘는 경주 갈 때 입을 거예요. 되게 쫀쫀한 라운드 티고요. 그리고 얘가 비스티에 이렇게 두 개를 해서 제가 이렇게 끈을 연결하는 것 같아요. 저 비스티에 한 번도 입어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궁금해서 한번 시켜봤어요. 어떨지 제가 입으면. 한번 이것도 입고 와볼게요. 지금 일단 이렇게 입고 왔는데 얘를 묶어줘야 되거든요. 혼자 묶기가 힘드네. 너무 약간 나 리본 약간 이런 느낌 아니야? 약간 이게 난 너무 좀 치렁치렁한 것 같아. 아, 이렇게 입는 게 맞는 건지 모르겠어요. 제가 한번 쇼핑몰 사이트에서 사람들은 어떻게 입는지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입는 게 맞나? 이렇게. 어, 여기에다가 흰색 바지도 잘 어울리네요. 어쨌든 이렇게 비스티에까지 왔고요. 발 색깔 이렇게 된 오프숄더만 오면 됩니다. 이제 앞으로 얼마나 남냐? 목, 금, 토. 삼 일 남았거든요. 그러면 삼 일 뒤에 봅시다. 드디어 디데이네요. 진짜 오늘 날씨가 너무 추워요. 최고 온도가 이십삼 도고요. 한 여덟 시? 아홉 시까지는 비 오고 오후에는 비 안 오긴 하는데 엄청 춥다고 하더라고요. 아, 나 추석 때 친구들이랑 만날 때 반팔 입으려고 반팔 샀잖아요, 여러분. 저 오프숄더. 화장을 좀 빨리빨리 해볼게요. 제가 퇴근하고 집에 오면 한 시 반 정도 되거든요. 교수님 결혼식이 세 시 반인 줄 알았는데 세 시 오십 분이어가지고 친구를 한 세 시 십오 분쯤에 터미널에서 만나가지고 차 타고 한 십오 분 걸리더라고요. 이십 분 전에 도착하게끔 할 겁니다, 결혼식장에. 아, 나 씨, 파우더 왜 안 사는 거야. 지금 파우더 오빠가 파, 파우더 깨트리고 나서 파우더 이거밖에 없는데. 으, 심지어 이 파우더도 이만큼밖에 안 남았어요. 심지어 이 파우더 진짜 오래됐어요. 저 대학생 때부터, 고등학생 때부터 쓰던 건데 한 삼 년 됐나? 아니지, 삼 년 더 됐을 것 같은데 한 사 년 됐나? 여기서 이상한 냄새 나요. 아, 하이드로 백신 맞은 거 뼈가 아직도 저릿저릿해요. 이거 한 일주일 정도는 아프다고 하더라고요. 헉! 쉐딩 깨질 뻔했네. 제가 편집으로 화장을 십 초 만에 끝내볼게요. 핑크한 느낌으로 가죠. 제일 어두운 색으로.
화장 끝! 저는 이제 고데기 하고 짐 챙기고 출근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따 퇴근하고 만나요. 퇴근! 어우 씨, 밖에보다 집이 더 덥네 씨. 제가 선택한 옷은 이 파란 색깔 블라우스 셔츠에 검은 바지입니다. 제가 원래는 하얀 바지를 입고 가려고 했잖아요. 근데 생각을 해보면 해볼수록 아, 너무 위에도 밝은데 아래도 밝으니까 너무 튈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저는 어두컴컴한 게 싫어서 밝게 입고 가려고 했는데 오히려 좀 민폐 하객룩일 수도 있다 싶어가지고 위에는 조금 밝게 가되 아래를 좀 죽이려고 합니다. 제가 알기로는 위에는 하얀색이어도 괜찮은데 바지가 하얀색이면은 안 된다 라는 걸 어디서 들었거든요? 어디서 들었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저는 이제 좀 수정 화장을 하고 여기다가 흰 가방을 메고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화장이 좀 지워져가지고 다크서클 부분을 조금 보완할게요. 그리고 아침에 비가 와가지고 앞머리가 다 풀려버려가지고 다시 고데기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오늘 아침에 생각보다 일찍 출발해가지고 달걀도 먹고 심지어 원장님이 빵까지 사주셔가지고 빵도 먹었거든요. 근데 또 샌드위치가 남아가지고 실장님이 샌드위치 남은 거 가져가라고 하셔가지고 샌드위치를 가져갔거든요. 근데 저 또 결혼식장 가서 밥도 먹을 거잖아요. 또 먹으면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그냥 샌드위치 먹고 밥까지 먹고 저녁을 아예 안 먹으려고요. 수정 화장은 이 정도만 할게요. 오히려 너무 건드리면은 화장이 뜰 수가 있어가지고 이 정도만 해줄게요. 쉐딩만 조금 진하게 잡아주고 볼 쪽에도 입술에도 그다음에 글리터만 조금 더 올려줄게요. 십오 분 뒤에 택시 불러서 나가야 되거든요. 막 그렇게 여유 부릴 때는 아닌 것 같아요. 얘가 있는 동안 샌드위치를 먹어줄게요. 짠! 어, 너무 많아요. 이거 먹으면은 결혼식장에서 밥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 얘가 참치인가? 참치마요다. 음, 맛있어. 약간 고기 같은 거 씹히는데요? 콩? 고기? 근데 이렇게 제 영상에서 먹는 영상 보여드린 거 처음인가? 아닌가? 음, 그 첫 영상에서 그때도 밥해 먹었고 다이어트 한다고 할 때도 반숙면 먹고 생각보다 많이 먹었네? 근데 약간 먹방만 찍은 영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에 뭐 제가 좋아하는 영초밥이나 이런 거 시켜갖고 아예 먹방 영상만 들고 와볼게요. 제가 또 먹는 건 잘해갖고 아주 맛있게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여유 부릴 때가 아닌데 잠깐만. 각을 하고 가방 챙겨야지.
가방은 얘로 이렇게 메고 갈 생각입니다. 이거는 친구가 돈 뽑아달라고 해가지고 사실 요즘 축의금 같은 경우 저는 기본이 십만 원이거든요. 왜냐면은 밥도 먹고 오잖아요. 밥 먹고 오는 거 오만 원, 그리고 축하하는 축의금 오만 원에서 전 십만 원을 내거든요. 사람마다 기준이 달라서 모르겠지만 요즘은 그게 좀 올랐잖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십만 원을 <laughs> 준비했습니다. 저는 그리고 아직 큰 돈을 낼 만큼 돈을 많이 벌지도 않고 아직은 일한 지 일 년도 안 됐잖아요. 그래서 돈도 없고 뭐 친한 친구나 이러면은 많이 하겠지만 아직 제가 나이가 스물두 살이잖아요. 저 혼자서 개인적으로 결혼식 가는 건 솔직히 이번이 처음이거든요. 그리고 또 교수님 결혼식이고 하니까 딱 십만 원이 적당한 것 같아서 십만 원 준비했습니다. 친구 거까지 해서. 뭐야, 가방에 쓰레기가 있어. 어, 뭐야, 돈 있음. 어, 뭐야. 칠천 원이긴 한데 돈이 있네. 정확히 칠 분 뒤에 나가야 되거든요. 제가 여기 가마가 있어가지고 항상 이쪽은 이렇게 모아줘야 돼요. 하필 그쪽에 가마가 있을 건 뭐람? 어렸을 때부터 그냥 가마가 있었어요. 그래서 어렸을 때 사진 보면은 <laughs> 여기만 이렇게 쫙 갈라져 있어. 지금은 제가 이렇게 모아서 좀 덜하긴 한데 동생 같은 경우에도 아마 이쪽인가 이쪽에 저처럼 가마가 있거든요. 남동생이나 저나 다 아빠 닮아가지고 아빠도 가마가 있거든요. 앞머리 쪽에. 그래서 아빠 닮아가지고 진짜 유전자의 힘은 참 신기한 것 같아. 근데 남동생은 그거를 관리를 안 해가지고 가마 있는 쪽으로 그냥 이렇게 가르고 다녀요. 침투는 택시에서 갈게요. 택시 이십 분 걸려. 응, 정말. 나 못 맥히는데? 그럼 이 착장으로 가겠습니다. 안녕. 아, 몇 시냐? 일곱 시. 피곤해. 아, 진짜 택시비만 삼만 원 썼어. 아, 피곤해 뒤질 것 같아. 죽는 줄 알았어. 심지어 택시는 전기차지. 멀미도 오지게 해가지고 진짜 죽는 줄 알았어. 진짜 끝이에요. 진짜 끝. 안녕.